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오늘은 그 번개 모임 공지했죠. 2025년 2월 10일 12시 나이팅게일 재가센터에서 11시에 그 단체 교섭이 있는데, 첫 번째 교섭은 그 상견례 그리고 우리 요구안 그거 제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많이 걸리질 않아요. 그래서 한 3, 40분이면 끝나니까 12시에 그 근처에 와서 전화하시면 어디 식장 하나 잡아서 같이 그 설명회도 하고 소송 설명회도 하고 또 근로계약서하고 급여명세서 가지고 오시면 그 체불임금이 얼마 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또 본인이 직접 할 수도 있고 또 노조가 도와줄 수도 있고, 노조가 도와준다는 건 제가 직접 고발을 해갖고 고발 당사자가 돼요. 선생님들은 피해자가 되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검찰한테 아주 엄청 당했어요. 내가 고발한 게 첫 해 고발한 게 막 100건 이상 넘어가니까 그게 여주지청으로 그냥 몰려들더라고요. 자, 그건 그렇고 그 재가 요양보호사의 그 집단소송, 그 우리가 태그 스티커 퇴근에 그 찍을 때 오늘 내가 찍어보니까 그 7분, 6시 7분에 찍었거든요. 어머니 하는 거니까. 그러면 7시 6분이면 60분이 돼야 돼요. 근데 6시 6분에 하면 안 찍힙니다. 그리고 그거를 그 시간 부족하는데도 그대로 하시겠습니까? 해요. 그대로 하면 어떻게 되죠? 30분이나 까먹습니다. 아, 이거 무지하게 강도짓입니다. 이거 갑질이고 공단에 가만 안 둘 겁니다. 이거. 그래서 내가 다시 이제 6시 7분에 했으니까 7시 7분에 하면 61분인데 보통은 60분으로 해줘요. 1분 그 초과되지 않고. 근데 66분 8분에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 응? 8분에 하는데도. 응? 그래서 9분에 하니까 그때서 60분으로 찍혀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갑질이 많아요. 만약 이런 경우에 이제 내가 그 찍힌 시간을 휴대폰으로 찍어서, 다른 휴대폰으로 찍어서 입증하면 그 시간이 전부 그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소송은 반드시 이기는 소송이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고, 3년 된 재가 요양보호사는 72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1년이면 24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만일에 여러분 이거 계속 소송 이기잖아요. 그럼 공단에서 이 시스템 바꿀 겁니다. 어떻게? 3, 4분 전에 출근 퇴근 찍어도, 응? 찍어도 되게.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근무 기록을 하는 걸로. 그리고 그 단체 교섭을 하려고 해요. 공단하고 복지부하고. 그 사용자거든, 그 사람들이. 그 사용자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출근, 퇴근을 누가 시켜요? 퇴근을 공단이 시킨다니까, 그 시스템으로. 제가 해서 퇴근 못 시킵니다. 출근도 못 시켜요. 그 관리를 다 거기서 한단 말이에요. 돈도 거기서 받아서 거기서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용자 분명하죠. 근데 사용자가 안 되려고 이렇게 하청 주고 자기들은 책임 안 지고 관리는 하고 갑질은 온갖 갑질은 다 하고 이제 이런 구조인데요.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이 오든 두 사람이 오든 가려고 하고, 어떤 분은 뭐 그 청주 근처에 있는데 그쪽으로 들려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디 그 들려가는 길이라면 그 옆에서 어디 약속해서 기다렸다가 같이 가자. 물론 한 시간 일찍 가니까 당신도 그냥 단체 교섭 위원으로 내가 참여시킬 테니까. 근데 단체 교섭 위원으로는 저 혼자 갑니다. 그리고 청주에 있는 그 요양보호사를 청주시 지부장을 임명해서 노조 간부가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분 가고자 하는 분은 그 지역에 뭐 지부장 임명은 그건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위원장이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뭐 총회에서 뽑고 그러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이 지부장 자격을 주고 같이 들어가고, 만일에 사람이 많으면 방청 신청해서 방청도 할 수 있어요. 방청하는 사람은 말을 못하죠. 그렇지만은 그 단체 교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것도 보고, 그리고 그분들이 각 지역에서 조직적으로 이 운동을 해야 되겠다. 에? 노동운동이죠, 노동운동. 여러분 요양보호사가 그 약자고, 어? 그 무시당하고 아주 천대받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우리 자녀 세대에도 이런 처지를, 이런 대우를 안 받는단 말이죠. 예? 우리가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청주의 그 선생님은 지금 67세인데 그 63세인가 그 이전에 들어와서 계속 근무를 하다가 65세 넘겨서 67세에 이직을 해갖고 다른 센터로 가니까 그 센터에서 그 고용보험을 안 들어주는 거예요. 65세 넘었다고. 그래서 이제 그 들어줄 수 있는데 하고 생각해 보니까 여러 군데 알아보니까 그 공단 규정인지 무슨 그 실업급여청의 규정인지 단 하루라도 근로관계가 단절이 있으면 그러면 그게 고용보험이 끝난다는 거예요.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 어떻게 이직하는데 하루도 안 쉬고 바로 들어가냐고요. 어? 그러면 직장 다니면서 이직 신청 다 하고 뭐 이렇게 보고 했다가 오늘 땡 하고 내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예? 물론 뭐 휴무날은 봐준다 그러더라고. 휴무날. 응?
토요일, 일요일이 걸리면 그건 봐준다. 이게 금요일 날 퇴직했다가 월요일 날 다른 직장으로 입사하면 그건 고용 단절이 아니라고 보고, 예? 목요일 날 그만뒀는데, 예? 수요일 날 그만뒀는데 목요일 날 어느 직장으로 안 들어가고 금요일 날 다른 직장에 들어갔다. 이 고용 단절입니까 이게? 이런 미친 새끼들이 있어. 이게 탁상 공무원 하는 놈들이 이렇고요. 왜 이런 줄 아세요? 돈이 없으면 돈이. 예? 그 고용보험으로 실업급여 줄 돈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거를 안 주려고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구 직원한테 웬만하면 돌려보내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되는 건, 우리가 이사 가든지 병원에 입원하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자발적으로 퇴사를 했어도 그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10개 정도 돼요. 뭐 8개라고 그러는데 10개 정도 되는데, 근데 그거 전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웬만하면 돌려보내니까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는 그거 싸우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직장에 있을 때 요양보호사의 경우는 단체교섭을 신청하라. 단체교섭을 신청하면 우리가 단체교섭을 하면서 교섭으로 그거를 이끌어내면 그거는 뭐 노조가 하는 일이니까요. 그게 무슨 불법도 아니고, 응? 여러분들 이익을 위해서 노조는 존재하는 거거든요. 노조는요, 봉사단체가 아닙니다. 이익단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조위원장도요, 저는 봉사하지만 노조는 봉사 안 해요. 예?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임금이 없어요. 그 대신 뭐가 있냐면, 내가 차를 타고 가면 기름값 들지, 차값 들지, 또 밥 먹어야지, 또 톨게이트 비용 들지, 뭐 이런 비용으로 주는 거지, 비용 쓰는 비용으로 주는 거지, 말하자면 출장비 그랬지만 출장비 아니에요. 응? 출장비는 임금도, 내 임금도 포함돼야 되는데 내 임금은 포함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차도 그거 감가상각비 해보십시오. 그게. 예? 한 달이면 200~300만 원 감가 되잖아요. 그러면 하루면 그것도 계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차를 이용하는데. 그래서 렌트 할 때 비싸잖아요. 렌트 할 때. 다른 차를 렌트해서. 그럼 렌트비, 예? 빌려서 갔다고 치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단협으로 해결해 보려고 이제 그쪽으로 가고, 그리고 그분도 이제 이 소송에 같이 참여하기로, 집단 소송에. 제가 요양보호사니까 퇴거 후 근무 기록지 기록은 그건 분명히 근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판사도, 이거 뭐 또라이 판사도 이거는 뒤집힐 수 없어요. 그러면 지랄지랄 해도 돼요. 그거는 아주 판사 앞에 와서 변호사를 써보니까 변호사는 판사 앞에서 꼼짝도 못 하더라고요. 지엄하신 판사님 이러더라고요. 근데 나는 수틀르면 계속 싸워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약자니까 처음부터 싸우는 건 아니고, 제가 판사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어떤 판사가 막 나더러 나가라 그러라고. 합의하라는 거, 합의. 아니, 내가 합의 보러 왔어. 내가 판결 받으러 왔지. 판사는 판결로 말하는 거지 무슨 합의를 보라고 나더러 강제. 그래서 이런 말까지 하는 거예요. 합의 보지 않으면 재판 안 하겠다고. 아니, 미친놈의 판사지. 그래갖고 내가 이제 뭐라고 그랬더니 경위가 오더라고, 경위가. 그래서 판사한테 화내긴 그렇고, 경위한테 그러지. 아니, 내가 큰 소리 쳤냐? 어? 당신 똑바로 얘기해라. 내가 큰 소리 쳤냐? 지금 판사님 큰 소리 쳤냐? 어? <laughs> 슬쩍 쓰리쿠천이로 때렸지요. 그리고 말이야. 아니, 나 지금 판결 받으러 왔지. 내가 무슨 조정하러 왔냐고 말이야. 판사는 판결로 말한다는데 뭐 다른 얘기를 하시냐고. <laughs> 대놓고 얘기했더니 그 방청객들이 웅성웅성웅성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판사가 그냥 기가 팍 죽어갖고, 이 판사요, 그 범생이들입니다. 범생이. 그래가지고 판사들이요, 그 약점 딱 잡아갖고 대차게 덤벼들면 꽁지 팍 내립니다. 근데 겁이 엄청 많아요. 싸워보지도 않고 평생 그 사람을 말다툼 해보지도 않았어. 어디 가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1등으로만 달리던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막 대차게 나갔는데 지가 잘못했거든. 그랬더니 아, 판결로 말하라. 어? 그 늘 들었던 얘기인데 그 얘기는 누가 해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내가 해주니까 판사는 판결로 말하라. 알겠습니다. 돌아가십시오. 판결하겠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조정 판결을 했더라고요. <laughs> 돈 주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이겼는데요. 아무튼 딴 얘기는 딴 데로 갔는데, 에? 헌법, 내가 이거 저기 근로관계가 단 하루라도 끊어지면 실업급여를 안 준다. 아, 이런 개 같은 소리가 어딨어요. 미친놈들이지. 최소 3개월은 줘요. 3개월은 직장을 옮기는데 내가 실업급여 신청도 안 한 거고, 왜냐면 직장을 이직하려고 했는데 하루라도 안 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이게. 이건 가서 막 고용청 앞에 가서 지랄지랄 해도 되는 거야. 내가 이거 가서 데모할 거야. 1인 시위하고 막 언론에 막 공개하고 막 이래야 됩니다. 이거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게 나도 10년 동안 노조 하나 했는데 이 청주 이분한테 처음 들었어요. 왜냐면 노동법 관계가 아니잖아요. 내 전공이 아니니까. 아, 이런 개 같은 데가 있냐? 내가 이거 한번 붙어서 헌법 소원이라도 해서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응? 그래서 이 신청하고 해서 이거 한번 이겨보자. 그래갖고 집단 소송을 하는데, 저도 요양보호사니까, 제가 요양보호사니까 들어가고, 우리 집에 또 일주일에 3번씩 오는 분이 있어요. 그건 또 제가 요양보호사 달라. 예, 센터가 달라. 그래갖고 그분하고, 그리고 이제 청주에 이분하고 셋이 일단, 그리고 또 이제 저기, 예, 경산에 우리 경산 지부장님이 참여한다 그래가지고 넷, 이래갖고 서울 중앙지방법원에다가 공동소송을 해버리면, 응? 이거 변호사도 이거 해주겠다고 나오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왜 이기는 거고, 이건 아니거든. 응? 그래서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집단 소송에 들어갈 게 하나는 이제 이거 태그 후 근무 기록지 쓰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근로관계가 하루라도 끊어지면 실업급여를 들지 못하게 한 거, 65세 넘었을 때 이것도 저기 이의 신청도 하고 행정소송도 하고 헌법소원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 이런 제도적으로 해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예? 그 휴게 시간도 내가 지금 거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간호사와 요양보호사 비교해보면 간호사들은요, 걔네들도 야간 근무하는 간호사들 있잖아요. 거기는요 휴게 시간이요 없거나 1시간이에요. 8시간에. 8시간에 1시간이 맞지. 그게 법이고. 예? 근데 7시간까지 준 이런 개 같은 데가 어딨어요. 내가 우리가 자러 왔어요? 놀러 왔어요? 쉬러 왔어요? 예? 일하러 왔잖아. 일하는 게 배고 쉬는 게 배꼽인데 이것이 배꼽하고 같아. 배하고 배꼽이. 이거 어떻게 배꼽이냐고 이게. 예? 오늘 좀 길어졌는데요. 우리의 권리를 찾기, 찾기, 있기, 없기. <laughs> 있기. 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